동서울. 마산. 어, 저거다. 나는 내리기 한 십오 분 이렇게 맞춰놓고 그 전에 해야겠다. 안전벨트 매세요.
아, 택시 대기하는 줄 쪽으로.
여기, 어, 아, 여기 아까 항상 카드로 나왔는데.
너무 이러, 이러고 찍어야겠다. 짜증이 너무 나는 거야.
어. 난 은진이 찍었네.
근데 그래서 브이로그 찍고 계셔가지고.
너무 오랜만에 나들이를 와서, 그리고 저는 백수라서 유튜브 떡상의 꿈을 꾸며 호기롭게 브이로그 찍는다고 휴대폰 들고 행복회로를 돌리고 있었음.
야, 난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음.
왜요?
근데 내가 생각을 좀 해봤거든? 근데 리안이가 확실히 좀 스타성이 있어가지고 얘를 어떻게 쪼아서 약간 <laughs> 인플루언서 만들어야 됨.
맞아.
칠갑이는 팔로워 열여덟 명 있는 계정에서도 릴스를 올리는 born to be 스타성 보유자랍니다.
어, 그래서 엄마랑 같이 했는데 내가 순간적으로 너무 짜증나가지고 아, 왜 사람들 우치통을 안 해? 이러면서.
아, 난 그것도 싫음. 그 약간 지하철 에스컬레이터 같은 데서 안 걸을 거면서 왼쪽에 서 있는 사람 진짜 싫음.
아, 그러니까요. 맞아. 그래서 저는 안 참고 그냥 냅다 잠시만요 이러고 그냥.
핸드폰 찍어주세요. 근데 보라색깔 꽃이 정말 예쁘다.
어. 뒤돌아.
그리고 살짝 봉투를 숨겨.
그래, 봉투를 좀 어떻게 해봐.
어, 쟤 사귀나 봐.
어, 뭐야, 둘이 사귀나?
뭐야, 뭐야. 가자, 이제 우리도.
아, 둘이 가세요.
대박 사건.
우와, 감태하길 잘했다.
그니까요. 감태합니다.
응?
어? 숟가락이 하나밖에 없지 근데?
헐.
아.
하나, 둘, 셋. 찍혔겠지?
아니, 저기 피었네. 저쪽이 좀 많은 것 같은 착각? 우리 아까 저기 지나쳐 왔거든.
어디 어디? 아, 차로?
차로 가자.
그러니까 차로 차로 가겠다.
어, 차로 가자.
어. 아, 나 자리가 있을 거가 있을 거 생각하고 왔는데.
원래 저기 꽃 있는 데로 넘어갈라 했는데 다리가 <laughs> 다리가 없어져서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아니 이 언니가 지금 <laughs> 제 유튜브 본인 유튜브에나 나레이션 <laughs> 자동으로 넣는다. 진짜.
빨리 설명해주세요.
유튜브 꿀팁.
설명은 다른 유튜버 친구를 따라다니면서 그 친구가 설명하는 걸 녹화한다.
들리는 거리에서부터 따라붙어야 돼.
어, 언니, 아, 이, 야, 이 폰이 잘 나오네, 이거 폰이.
그럼 너가 나레이션 좀 해줘. 지금 설명.
난로 먹기. 여기가 악양 둑방 쪽이고요.
제발. 응.
아까 그, 아까는 거기 생태공원이고 여기는 양귀비랑 꽃들 좀 많은 그런 데예요. 근데 지금
남편의, 남편의 조건.
언니 저보고 나레이션 하라며요. <laughs>
아, 미안해.
우리 되게 청춘 너무.
Ban bok hak supi, ki jugal, mandun do.